예, 우리 인사할게요. 잘 오셨습니다. <laughs> 예, 참 잘 오셨습니다. 예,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 예수님 정말 사랑하시죠? 예, 여러분을. 자, 오늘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하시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번제를 위한 준비를 하고 길을 떠난 지 사흘 만에 아브라함은 그 산, 하나님이 지정하신 그곳, 그 산이 멀리 바라보이는 곳에 다다랐어요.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이 겪었을 감정 부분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참으로 어지럽고 복잡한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4절에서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보았다고 하는데 이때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비록 따르고는 있지만 하나님이 왜 자기에게 이렇게 하시는지 이해하고 있었을까요? 아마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 명령하신 것에 어떤 이해나 납득도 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삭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아들이었고 또한 지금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인신제사인데요. 이 인신제사는 하나님이 역겨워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이죠. 지금까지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해요. 그 이유는 그가 100살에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친 사건 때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시바지란 영화 혹시 아시나요?
네.
예. 배우 강수연 씨가 주연했던 영화인데요. 이 시바지란 것은 대리모잖아요. 아이를 낳아주고 돈이나 이제 재물을 받게 되는 건데, 이런 일이 있을 수밖에 없던 이유가 지금은 그렇지 않겠지만 그 옛날 대를 이을 자식이 없다는 것, 아들이 없다는 것은 끔찍한 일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자기가 자식이 없어서 자기 재산을 자기 종에게 상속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원망을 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고 한 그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물론 사라의 여종 하갈이 낳은 형 이스마엘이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 사라를 통해 아들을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의 아들은 분명 이삭이었고, 그리고 그의 나이 100살에 낳은 아이예요.
그러니 얼마나 이삭이 소중했을까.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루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소중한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시는 거예요. 금이야 옥이야 키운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아브라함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아니, 내가 달라고 했나? 하나님이 먼저 주겠다고 하셔놓고 이제 와서 이건 뭐지? 지금 나를 놀리시는가? 나를 갖고 노시는 거야? 얼마나 그 원망하는 마음이 컸을까? 그리고요, 그냥 제물로 드리라는 것도 아니에요. 번제로 드리라고 하세요. 번제가 뭔지 혹시 우리 아들은 알까? <laughs> 예, 번제는 불로 태워 그 향기를 드리는 제사 방법인데요. 이때 그냥 불로 태워서 그 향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일단 제물로 바칠 짐승을 잡으면 가죽을 벗기고요. 그리고 배를 갈라서 내장과 기름을 걷어냅니다. 그 다음엔 각을 떠요. 이 각을 뜬다는 게 뭐냐면 잘게 자르는 겁니다. 각 관절마다. 그래서 머리, 다리, 팔, 그 관절을 따라 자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하실 때요, 뭐라 하셨냐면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얼마나 이삭을 사랑하고 있는지 소중하게 여기는지를 분명히 잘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랑하는 아들을 바치라는 겁니다. 그것도 번제로. 여러분이라면 하나님의 이런 어처구니 없는 요구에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브라함처럼 순종하실 수 있겠어요? 저는 못합니다. <laughs> 예. 그렇다면 저는 못할 건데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요구를 하신 걸까? 사실 이 부분이 난해한 것인데, 왜냐하면 인신제사는 하나님께서 증오하시는 일이고 지금 그걸 요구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또 그냥 짐승도 아니고 사랑하는 아들을. 그런데 아브라함은 순종을 해요. 사랑하는 이삭을 번제로 바치기 위해 모리아 땅으로 떠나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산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천사가 아브라함을 말리기 전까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해요. 언제까지요? 천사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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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야, 이제 됐어. 그때까지.
여러분, 오늘 본문 이야기에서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어디냐면 모두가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호와 이레 부분 아닙니까? 천사가 아브라함을 말린 후에 그가 눈을 들어보니 한 순양이 수풀에 그 뿔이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 대신에 그 순양으로 번제를 드리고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부릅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는 뜻이죠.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여호와 이레를 언제 보게 돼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준행할 때. 언제까지? 하나님이 그만하라고 하실 때까지. 우리가요, 가만히 보면 너무 쉽게 포기하고 너무 쉽게 낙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준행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 하다가 어느 정도 하다가 아, 이건 아닌가? <laughs> 이건 아닌가? 네. 그래서 접어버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으로 치면 모리아 땅까지는 가는 거예요. 혹은 하나님이 지정하신 그 장소까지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그 말씀을 준행하지 못하는. 그렇다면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한다는 것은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먼저는 성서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거겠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성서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지 않습니다. 혹시 마음속으로 아니야, 나는 준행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좀 어렵고 난해한 거는 손대지 않고 내가 할 만한 거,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그 말씀을 준행하는, 또 적당히 하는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요, 하나님은 분명 정의의 하나님이시라고 우리가 알고 있어요. 성서는 그걸 증언하고요. 그런데 그 정의의 하나님을 믿고 그 정의의 하나님이 정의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나요?
분명 정의롭게 살아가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적당히 정의롭고 또 때론 적당히 불의하기도 하잖아요. 하나님은 가난한 자의 편이시고 고통받는 자의 편이신데 우리는 부자의 편이 되고 힘센 사람의 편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은가요? 그리고요, 이제 저도 개척한 지 이제 얼마 안 됐는데 개척을 해서 혹은 이제 작은 교회 청빙으로 가셔서 잘 안 되니까 중도에 목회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이제 저희 교회도 아직 뭐 성장, 부흥 뭐 이런 것과는 거리가 멀고, 그래서 이런 개척교회들이 사실은 코로나 이후에 이전에도 어려웠지만 지금은 사실 더 어려워요. 그런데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 자신에게 하는 말이기도 한데 포기하지 마시라. 물론 이 길이 아닌가 봐 해서 수정할 수도 있고요. 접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선택도 잘못된 것이라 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과연 하나님이 됐다, 그만하라고 하실 때까지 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왜냐? 그때까지 가야만 거기서만 여호와 이레 그걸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노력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힘들더라도 참으며 끝까지 가면 좋겠다. 제가 지금 교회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우리 삶 속에서 나라는 개인 개인마다 이런 경험이 많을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 그렇잖아요. 이거 하나님이 인도하심이 분명해. 하나님 나에게 주신 거야. 그래서 기도하고 확신을 갖고 그 일을 하는데 조금 하다가 힘들면 그만둬버려요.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 정말 이 길이 아닌가 봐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또 그래서 중도에 포기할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내가 과연 아브라함아 그만 그만 됐어 충분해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까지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끝까지 갔는가.
자기 자신을 잘 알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거기까지 끝까지 가지 않으면 여호와 이레를 만날 수 없다. 왜? 거기에 여호와 이레가 있기 때문에. 그 창세기 11장의 그 끝 부분에 보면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의 족보가 나옵니다. 데라가 아브라함과 롯과 사라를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해요. 그런데 데라가 왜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했는지 그 이유는 설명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어쨌든 데라는 아브라함을 데리고 롯과 사라와 함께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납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그런데 이 데라가요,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서 중간에 하란에서 멈춰버려요. 그리고 거기서 생을 마감해요. 그런데 그 바로 이어지는 이야기가 창세기 12장인데요. 그 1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근데 그 땅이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거든요. 이미 데라가 아브라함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갈대아인의 우르, 그 아브라함의 고향이죠. 거기서 출발을 한 거예요. 그런데 하란에서 멈춰버렸잖아요. 아브라함은 그 하란에서 다시 가나안 땅까지 가거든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만약에 데라가 하란에 머물지 않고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가나안까지 끝까지 갔다면 어땠을까? 그랬다면 아브라함이 받은 그 모든 영광이 먼저 데라에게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 왜 나는 여호와 이레가 없어요? 하나님이 일하심이 왜 나에겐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기 전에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하나님이 됐다고 하실 때까지 준행하였는지 그걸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는 같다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만물과 또 나를 만드신 그 창조자가 되시기 때문이고요. 둘째는 그렇게 능력이 많으신 그분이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말씀, 이삭을 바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요? 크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시니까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 능력 앞에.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17절 19절 말씀인데, 19절 말씀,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만약에 이삭이 죽더라도 하나님은 다시 살리실 분이라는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 앞에 아브라함이 순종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첫째 이유지만 또한 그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요, 저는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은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고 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라는 것, 선하신 분이라는 것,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라는 것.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그 좋으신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절대 데려가지 않으실 것을 알고 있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5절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산에 올라갈 때 자기 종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지금 아브라함이요, 내가 사랑하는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고 오겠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이 아들, 내 사랑하는 아들 이삭과 함께 하나님께 가서 예배드리고 다시 돌아올 거야. 여기서 기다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아들 이삭을 속이려고, 그렇죠. 올라가기 전부터 내가 얘 잡아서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내려올게, 기다려. 이러면 이삭이 반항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버지 이러면서. 그렇지만 이삭을 속이기 위한 말이라기보다는요, 저는 아브라함에게 확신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결코 이 이삭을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을 거다. 그리고요, 본문 7절에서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아버지, 여기 불과 나무는 있고요, 이 양 잡을 칼도 들고 있는데, 아니 어린 양은 어디 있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답하죠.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할 거야. 그게 뭐예요? 여호와 이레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고 있던 거예요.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라는 것을, 그 좋으신 하나님이 절대 그럴 리 없다는 것을, 그런 확신이 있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에서요, 아브라함만 그런 게 아니에요. 가만히 보면 이삭이요, 아브라함과 모리아 땅으로 떠날 때만 해도요, 자기가 어린 양 대신 제물이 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산에 오르는데 불과 나무는 있어, 양을 잡을 칼도 있어. 그런데 정작 제물로 바칠 어린 양이 없으니까 이삭이 뭔가 이상한 생각이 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께 물었잖아요. 양은 어딨냐고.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삭은 결국 알게 됐을 거예요. 아, 내가 바로 그 어린 양이구나. 그런데 어디에도 이삭이 반항했다는 말씀은 없어요. 자, 아브라함이 이삭을 결박했어요. 결박했다고 나오잖아요. 이때 이삭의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 정확한 근거는 없어요. 딱 몇 살이다. 그러나 지금 제물을 태울 그 나무를요, 이삭이 지고 가요. 그럼 힘이 세다는 거죠. 이미 장성했다는 것을 알려주고요. 또한 아브라함이 5절에서 이삭을 아이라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아이라는 것은 진짜 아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젊은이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삭은 지금 어떤 상태인 거예요? 젊고 힘이 센 거예요. 반면 아브라함은 <laughs> 완전 할아버지잖아요. 나이 많은 노인이 이 젊은이의 힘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삭이 아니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이러면서 반항했다면, 그렇지만 이삭이 반항했다는 이야기는 없어요. 둘 중에 하나예요. 이삭이 바보거나 아니면 아브라함이 자기를 묶으려 할 때 눈치챘을지라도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순종했다는 거죠. 아버지가 하는 대로. 그렇다면 물론 이삭이 약간 바보가 아닌가라는 학설도 있어요. <laughs> 그러나 그거는 배제시키고, 자, 그렇다면 이삭은 왜 반항하지 않고 아버지의 뜻에 따랐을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하실 때 이삭을 뭐라 하시냐면 사랑하는 너의 아들이라고 하셨잖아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정말 사랑했어요. 소중하게 여기고 또 그 사랑으로 이삭을 키웠습니다. 그럼 이삭은 그 아버지의 큰 사랑을 받고 자란 거예요. 먹으며 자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이삭도 마찬가지 아니었나. 아브라함이 좋으신 하나님이 절대 내게 이런 일을 할 리 없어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고 준행할 수 있었던 것처럼 이삭 역시 내 아빠가 그럴 리 없어라는, 나를 묻고 있더라도 아니야, 아닐 거야, 그런 믿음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가요, 살면서 힘들 때가 많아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하죠. 왜 나는 이러지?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그럴 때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가 가지면 좋겠습니다. 원망과 낙심의 자리가 아닌 믿음의 자리에서 좋으신 하나님을 신뢰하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가 살아가면서 끝까지 좋은 일이 안 생길 수도 있어요. <laughs> 우리가 기준이 항상 우리가 세상적인 그 가치 기준을 갖고 보잖아요. 그 기준으로 볼 때는 실패한 인생으로 끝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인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말씀하세요. 우리가 천국을 눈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들을 확증할 수 있는 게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은요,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실상, 우리가 바라는 걸 보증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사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들 아닌가요? 그래서 비록 우리가 이 땅에서 실패하더라도 우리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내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알고 확신하는 게 믿음이잖아요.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인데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이 계신 그 사실과 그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인 것을 믿으니까 여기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 시간에. 다만 중요한 것은 내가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믿음. 그리고 그 요구되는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 준행이라는 거죠. 준행할 때 그걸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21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언제요? 제단에 바치는 그 순간에 끝까지 준행할 때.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 말씀의 준행이다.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아브라함이요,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 이유는요, 먼저는 하나님의 능력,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어요. 그 앞에 감히 불순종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 아브라함은 그분의 능력을 또한 믿고 있었어요. 이삭이 죽더라도 하나님이 다시 살리실 거야라는 그 믿음. 그러나 그 이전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선하시고 좋으신 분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절대 그럴 리 없다는 그 확신이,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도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바치러 모리아 땅에 갔을 때요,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이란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야 하는 바로 그곳이었죠. 아브라함이 이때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분명 하나님을 믿더라도 두렵고 떨리는 것은 어쩔 수 없었을 겁니다. 어쩌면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 우리 삶의 자리가 바로 그곳, 아브라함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바라보던 그곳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는 그 자리에서 여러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준행할 수도 있고 원망과 불신으로 다른 길을 선택할 수도 있겠어요. 만약에 지금 우리가 어떤 선택의 기로에 있다면 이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선하시고 좋으신 분이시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처럼 그 하나님은, 그 좋으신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끝까지 준행해야 한다. 우리가 끝까지 준행할 때 모리아 땅까지가 아니고요, 그 산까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됐다, 그만해도 된다, 충분하다 말씀하실 그때까지 끝까지 말씀을 준행할 때 여호와 이레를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요, 우리가 머뭇거리기보다 좀 용기를 내면 좋겠어요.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는 모리아 땅까지는 잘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산까지도 올라가요. <laughs> 그런데 끝까지 말씀을 준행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갈 때 바로 그 자리에 아브라함에게 그 숫양을 주셨듯이, 준비하셨듯이 우리를 위한 여호와 이레가 분명 그 자리에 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준행하시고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며 그렇게 믿음을 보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